네, 안녕하세요. 제로투텐입니다. 오늘은 구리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하철 팔 호선 연장, 뭐 한강변 도시개발, 이커머스 물류단지 등 다양한 키워드가 있는데 한번 알아볼게요. 예, 오늘은 제가 구리시에 들릴 일이 있는데 갈 일이 있는 뭐 수도권 지역에서는 제가 한번 가기 전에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지역에 대한 대략적인 이해를 하고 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지역 분석을 하고자 합니다. 어, 구리에 대해서는 제가 뭐 완벽하게 다뤄본 적은 없지만 예전에 별내에 있는 갈매 옆에 있죠. 구리시 갈매 옆에 있는 별내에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청약을 했었었는데 그 청약 전에 별내 쪽을 다루면서도 구리 갈매지구랑 뭐 이런 쪽을 제가 한번 언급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위에 포스팅이 있으니까 한번 별내 쪽 궁금하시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우선 구리시 하면은 지하철 팔 호선과 구리 갈매 역세권 지구만 떠올리긴 했는데 요즘에 또 제가 공부를 해보고 하니까 이외에도 한강변 도시개발사업, 이커머스 물류단지 등등도 있으니까 뭐 이런 거 포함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구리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는 이천삼십오 년 구리시 도시기본계획을 좀 참고를 했고요. 해당 내용 바탕으로 먼저 구리시의 생활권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리시의 생활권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는 갈매 인창 중생활권, 이걸 먼저 살펴볼게요. 어, 갈매 인창 중생활권은 구리시에서 보면 이렇게 구리시가 이렇게 좀 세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세로에서 위쪽, 북쪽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구릉에 있는 거. 그래서 그쪽 보면은 갈매 인창 중생활권은 역세권 개발, 그리고 물류단지, 전원 주거, 휴양 문화, 커뮤니티 등의 다양한 키워드를 살펴볼 수가 있는 곳인데요. 이 갈매역이랑 구리역이 우선은 갈매 인창 중생활권에 위치해 있고 해당 역 인근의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으려고 먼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리시의 자산이죠. 동구릉. 그 동구릉을 연계한 역사, 문화, 전통, 관광 기능을 부여한다고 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뭐 서울이나 뭐 송도 이런 쪽은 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지역, 기본적으로 다른 외지에 있는 사람들이 그 지역으로 오게 하려면 물론 뭐 일자리나 이런 뭐 교통시설이 좋은 것도 그게 뭐 첫 번째이겠지만 관광이나 문화에 관련된 그런 펀더멘탈도 있어야지 사람들이 놀러라도 오는 거죠. 그래서 구리시 같은 경우에도 동구릉이라는 자체 아이피랑 자체적인 그런 문화적 유산을 통해서 이걸 활용해서 뭐 문화, 전통, 관광 기능을 활성화한다고 하니까 이에 따라서 조금 더 유입이 좀 더 될 수도 있겠죠. 뭐 거주를 하는 건 아니더라도 관광적인 목적으로 뭐 찾아오시는 분들이 더 늘어날 수도 있, 있는 거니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에도 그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구리 이커머스 물류단지를 만들어서 뭐 물류 기능을 강화하고 이렇게 뭐 전원 주거단지도 조성을 한다고 하네요. 뭐 이커머스 물류단지랑 푸드테크밸리라는 것을 뭐 같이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건 뭐 일자리 측면이 되겠죠. 뭐 푸드테크밸리는 뭐 아워홈이랑 구리시랑 뭐 업무 협약을 해서 진행을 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찾아보니까 또 구리 이커머스 특화단지에 뭐 부동산 투기 수사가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뭐 관련자들이 뭐 해당 정보를 활용해서 뭐 투기를 했다는 의혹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 때문에 뭐 사업 진행에 있어서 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구리시에 사시고 계시는 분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문 수택 중생활권입니다. 아까 그 갈매 인창 생활권은 위쪽이었죠. 북쪽. 근데 이제 아래쪽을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교문수택 중생활권은. 이쪽을 보면은 이제 교문수택 중생활권은 뭐 행정 업무, 중심 상업, 도시재생, 복합개발, 휴양 문화 등의 키워드가 눈에 띄는데요. 원래 교문수택 생활권은 구리시청이나 뭐 구리, 구리세무서 뭐 등등 뭐 시의회, 다양한 구리시의 주요 행정기관들이 모여있는 곳이고요. 뭐 사회, 경제, 문화적으로도 구리시의 도심 역할을 원래부터 해왔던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밑쪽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남쪽이잖아요, 남쪽. 그래서 구리시 남쪽이면 한강이랑 맞닿아 있습니다. 한강이랑 맞닿아 있어서 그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개발 계획도 짜여져 있는데, 어, 구리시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이라는 이런 사업이 있더라고요. 뭐, 뭐 토평동 일대, 구리시 토평동 일대 뭐 미래형 스마트시티 사업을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이게 전 제일 기대가 되긴 합니다. 이 한강변에서 과연 어떤 식으로 이렇게 스마트시티가 꾸려질지 향후에 꾸려지면 참 볼만하겠죠. 그래도. 다음은 구리시 교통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향후 가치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교통망을 살펴보면 뭐 다양하게 있죠. 하나씩 살펴보면 우선 이천이십삼 년 개통 예정인 팔 호선. 팔 호선은 뭐 다들 아실 겁니다. 뭐 개통 시점이 이제 일 년, 일 년도 거의 안 남았고 곧 있으면은 직접 운행을 할 곳들이니까 구리시에 한정해서 보면 이제 토평역이랑 구리역이랑 구리 도매시장역이 이제 새롭게 팔 호선으로 연장이 돼서 신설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구리시에는 이 외에도, 아니 이거 전에 우선은 팔 호선 자체가, 팔 호선은 저희 암사역에서부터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송파랑 뭐 천호 이쪽까지 해서 뭐 강남으로 이제 송파 통해서 강남으로 접근할 수도 있고, 송파에 출퇴근하신 분들께서 뭐 구리시에 좀 더 배후 주거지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거고, 원래 구리시 자체가 서울의 배후 수요를 받아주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런 팔 호선 때문에 팔 호선으로 인해서 좀 더 그 기능이 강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뭐 육 호선, 구 호선 연장에 대해서도 뭐 추진을 하고 있, 있는 것 같은데, 어, 공사, 이런 지하철 공사 같은 거는 삽 뜰 때까지는 모르니까 한번 추이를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리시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노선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어, 지티엑스비가 있겠죠. 어, 지티엑스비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 구리에 있는 역에, 구리시에 있는 역에는 직접적으로 정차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갈매역 바로 옆에, 바로 옆 정거장인 별내역에 지티엑스비가 정차를 하기 때문에 한 정거장만 환승하면은 뭐 구리에서 뭐 별내역 가서 여의도로 한 십몇 분이면 도착을 하니까 그게 좀 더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뭐 지금은 뭐 경의선, 경의중앙선 이런 거만 있는데 배차 간격이 그건 워낙 좀 넓다 보니까 이런 지티엑스나 팔 호선이나 이런 게 생기면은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아실 들어가서 제가 이제 구리시의 아파트 가격, 아파트 시세 순위, 최고가 아파트를 살펴봤는데 일 위가 토평 신명, 뭐 교문동에 있는 아파트가 국평 기준으로 십일억 정도에 거래가 됐고, 나머지 뭐 갈매, 인창에 있는 아파트가 여러 가지가 다 이제 뭐 구억 후반대, 뭐 칠억 후반대로 거래가 됐습니다. 이런 걸 다 보니까 어, 뭐 토평 신명은 혹시나 이게 입주가 한 이천, 이천일 년이었나? 이천일 년 입주죠. 그래서 꽤 오래된 아파트라서 이게 왜 이렇게 비싸지라고 네이버 실거래를 가봤는데도 뭐 이천이십일 년 초에도 한 십억 오천, 십억 이천 정도의 거래가 된 물건이라서 이상한 거래는 아닌 걸로 제가 확인을 했고요. 뭐 이유가 있겠죠. 비싼 이유가.
그래서 네, 뭐 제가 뭐 좀 더 살펴봐야겠지만 이 토평 신명 같은 경우에 이제 곧 생기는 팔 호선 그 토평역이죠. 토평역 거의 바로 앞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라서 그것도 당연히 영향을 미친 것 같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죠. 그 이 아파트의 시세가 이렇게 대장으로 있고 높은 이유는 더 있으니까 구리시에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대부분 상위 시세에 있는 아파트가 이미 여기 있는 뭐 구리역, 갈매역이나 아니면 이제 곧 생기는 뭐 토평역, 팔 호선 이 라인들 주변에 있는 그 인근 아파트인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역세권의 파워가 얼마나 가격에 영향을 주는지 다시 한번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향후 입주 물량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 구리시는 어, 가-, 구리 갈매 역세권, 그리고 뭐, 뭐 재개발 정비사업 뿐만 아니라 뭐 한강변 도시개발사업, 그게 뭐 언제 될지는 모르겠죠. 그거는 뭐 여러, 이런 여러 가지 공급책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런 공급책에 비해서는 물량이 많아 보이진 않죠. 오히려 그 수요에 비해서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인데, 어, 이런 사업들이, 그런 공급책들이 그렇게 빨리 진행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 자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리 인근에 있는, 구리와 인접해 있는 뭐 남양주시, 그리고 중랑구, 노원구 등도 향후 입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죠. 다 부족하죠, 수요에 비해서. 이런 걸 보면은, 어, 구리시는 뭐 이제 뭐 당장 이제 계획되어 있는 남양주 왕숙이나 인근에 있는 남양주 왕숙, 뭐 그리고 뭐 태릉 씨씨 이런 건 모르겠죠, 어떻게 될지도. <laughs> 뭐 그런 대규모 공급책이 뭐 확실하게 정리가 되고 입주 시점이 명확하게 정리가 되고 딱 그 시점이 되지 않는 이상은 뭐 구리시의 현재 가격이 이렇게 뭐 조정을 당하거나 내려올 가능성은 낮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팔 호선 연장이 되고 이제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으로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정비 사업 여러 가지로 해서 구리시가 좀 변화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그 미래의 모습이 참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저는 한번 구리시 오늘 또 제가 한번 방문을 할 거라서 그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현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